네, 우리 김현영 씨는 둘 중에 어떤 걸 더 선호하시나요?
저는요, 정말 장아찌 없으면 밥을 못 먹을 정도로 그 둘 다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인데 사실은 발효액이나 장아찌 보기에는 굉장히 쉽고 단순한 것 같지만요. 일단 만들려고 하면 어렵고 또 실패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아직 시도를 못 해보고 있어요.
그러니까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그러니까요.
시원한 와인 같은데요.
네, 그렇죠.
예.
예.
이거 별로 그렇게 특별한 맛이 있는 건 아니에요.
네.
예.
근데 왠지 건강해지는 느낌? <laughs>
<laughs> 너무 솔직하신데 저희도 한번 교수님들 같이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?
네, 네, 네. 예. 예. 예.
예.
간장 정도를 넣어서 샐러드 드레싱으로다가 사용하시면은요. 그 왜 우리 이탈리아에서 사용하는 그 뭐 저기 발사믹 식초 있죠?
예.
네.
예.
그거보다 훨씬 매력적이고 맛이 좋습니다.
아.
그래서 살짝 얹어 놓.
나이가 들고 보니까 짜고 단 음식을 좀 피하게 되는데 그렇잖아요. 발효액은 설탕, 그다음에 그 뭐죠? 장아찌는 된장, 고추장 막 이런 건데 시청자분들께서 아, 이게 건강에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오래
네,
예.
두고 만일에 한 몇 달 두고는 못 먹을 음식 같은데요?
그래서
아, 그렇진 않습니다.
그렇지 않아요?
예, 우리 냉장고 좋아서요.
얼마나 기다렸는지.
김승희 아나운서는 고기 줘야 되거든요.
<laughs>
제가 메뉴에 고기가 있어야 밥을 먹는 사람이라.
네, 표정이 달라져서.
네.
<laughs>
맛있어요. 엄청 맛있어요.
와.
돼지고기의 잡내는 없고요. 이게 상큼달큼하면서 이거 술안주로도 좋겠는데요?
아, 그렇죠. 예.
네.
근데 진짜 설탕 많이 들어가서.